러시아 전투기가 대한항공 비행기를 격추시킨 날, 그날은 사십육 년 전 천구백칠십팔 년 사월 이십일이었습니다. 이 항공기는 김포공항으로 가던 중 캐나다의 얼러트 기지를 지나갔다가 갑자기 방향을 바꿔 러시아의 무르만스크를 향했습니다. 당시 이 비행기에는 관성항법장치가 없었고 조종사와 항법사가 태양의 위치를 파악하지 못했기 때문에 비행기는 러시아 영공으로 진입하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미국 정찰기로 착각한 러시아는 수호이 전투기를 이륙시켰고 수호이 조종사는 상관에게 군사적으로 위험하지 않다고 설득하였으나 상부로부터는 요격하라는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결국 두 발의 미사일이 발사했으며 이 중 한 발은 목표를 놓쳤고 다른 한 발은 왼쪽 날개를 맞췄습니다. 이로 인해 기체에 구멍이 생겼으며 결국 파편에 의해 일본인과 한국인 승객 각각 한 명씩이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요격 직후 다행히도 비행기가 폭발하지 않자 김창규 기장은 산소가 풍부한 오천 피트 고도로 급강하시켰으며 그 결과 성공적으로 불시착하여 생존자 백칠 명은 러시아 헬리콥터가 구조하였습니다. 피해는 대한민국이 보았지만 러시아는 대한민국에게 십만 달러의 배상금을 요구하였습니다.